쪼렙이가 알파플라이 쓰리 아디오스 프로 포 두 개 다 신어봤어. 둘 다 너무 좋아. 근데 아직은 내가 못 따라가나 봐. 나는 쪼렙이니까 발이 조금 떨려와. 아, 언젠간 나도 둘 다 완벽히 소화해.
전에 작년에 레이스원트에서 구매한 사파리랑 이번 나이키 공매에서 산 블랙이랑, 사실 저거 아직 신을지 말지 <laughs> 고민 중이라 <laughs> 쇠국 상태 그대로입니다. 제가 쪼렙인데 이게 알파플라이를 신는 게 맞을지 어떨지 고민스러워서 안 신고 있었는데, 계속 뛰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씩 페이스가 좀 좋아지는 것 같길래 그래도 적어도 블랙 컬러 정도는 편하게 신을 수 있는, 있는 컬러니까 막 이거 신고 이게 <laughs> 막 아껴, 아까워가지고 막 조심조심 신느니 이거 편하게 대회 같은 데도 나가고 좀 트랙 같은 데 연습도 티티 같은 거 해볼 때 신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all black 컬러는 그냥 신고 어, 그래도 달리기 시작했는데 최고라는 <laughs> 운동을 한번 신어보는 것도 좋잖아요. 쪼렙이라고 뭐 신을 건 없잖아요. 막 신으면 다친다고 막 그런 얘기들 하는데 뭐 제가 신고 막 무리하게 하진 않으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냥 자기 합리화로 신어보려고 합니다. 요거는 팔아야겠죠? 어, 신고 싶다. <laughs> 알파플라이 쓰리 리뷰야 뭐 워낙 많이 있었으니까 생략하고 그냥 다음번에 이제 신고 나가면 쪼렙이 신었을 때 저 같은 쪼렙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나이도 많고 운동신경도 별로 없어서 잘 달리지 못하는 저 같은 쪼렙 쪼렙이 알파플라이 쓰리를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신어보고 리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냥 예뻐서 <laughs> 처음에는 뭐 이렇게 생긴 게 있어, 러닝화는, 러닝화는 참 신기하다 그랬는데 와, 이거 시작하고 나서 보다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가벼워 또 막 신고 싶게. 아무튼 쪼렙이 신고 과연 어떤 느낌일지 저도 궁금하니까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포 이 슈파인더 카페에서 그 구매했는데 새거 올리신 분이 있으셔서 이런 것도 같이 보내주셨어요. 아미노바이탈 감사합니다. 저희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번에 동마 나갈 때도 이거 풀코스 분들만 <laughs> 주고 전 십 킬로그램라 이거 안 들어있더라고요. 부러웠는데 먹어볼 수 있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거는 저는 이백칠십 사이즈로 올라와 있길래 얼른 구매했고요. 저는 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완전 하얀색은 아니고 약간 노래끼리 한색인데, 음, 여기 이렇게 서울 마라톤 에디션 이렇게 로고도 있고, 저 근데 몰랐는데 여기 삼십구 밀리미터 뭐 이런 게 적혀 있었네요. 오, 높인가 보다. <laughs> 오, 이게 앞에가 엄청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꼭 가볍다. 밑에는 이렇게 돼 있고, 저는 이 아디다스 이보 에스엘은 여기 안 들어있어서 여기 이 에너지 로드라고 그러나? 이걸 들어있는 거 처음 신어보는데 궁금합니다. 카본 플레이트, 그냥 일, 일자로 쫙 펴진 카본 플레이트랑 어떤 부분이 다를지 궁금합니다. 여기 이렇게 딱 outsole이 덧대어 있네요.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동동동동동동동동동 뿅. 이게 소재가 뭐 그 통풍이 잘 안 된다고 이렇게 연기 넣어서 막 나오는 거 테스트한 영상들 막 스레드랑 인스타 같은 데서 봤는데, 뭐 알파플라이나 그 여기 통기성 좋은 애들은 여기서 연기가 막 나오는데 이 프로포는 여기서 연기가 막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에 좀 더울려나. 소재가 여기 이렇게 니트 같은 그런 게 아니라서 음, 연기가 나오진 않을 수, 연기가 나오기 어렵겠네요. 이게 약간 바람막이 <laughs> 소재 같기도 하고, 음, 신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신어봐야지 알지 뭐. 오, 이것도 약간 이보 에스엘은 바깥쪽이 살짝 깎여 있던데 이것도 살짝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이것도 오른쪽 바깥 뒤꿈치 바깥쪽이, 근데 이보 에스엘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오, 어이구, 이것도 엄청 얇네, 인솔도. 오, 아이, 느낌 힘들어. 여기가 이 안쪽 중족부 여기가 파여 있어서, 아, 이거 쪼렙 주제 이거 잘 신을 수 있겠쥬? 어, 예쁘긴 진짜 예쁘네요. 어, 이보 에스엘이랑 비슷하면서도 뭔가 좀 다른 느낌? 음, 러닝에서 그런가? <laughs> 러닝화가 예뻐 보이는 건가? 우리 와이프는 러닝을 아예 안 하는데 신발 하나도 안 예쁘다고 뭐라고 했습니다. <laughs> 하나도 안 예쁘고만 그랬어요. 무기는 이백칠십 기준 이백일 그램입니다. 이백 그램 안 나갈 줄 알았더니 이백칠십이라 이백일 그램 나가네요. 그래도 아주 무척 가벼운 무게죠. 음, 운동화 끈은 이보 에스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이거 그래도 최상급 레이싱화라는 운동화 끈이 <laughs> 좀 허접한 것 같긴 했습니다. 어, 나이키 거는 다 보니까 여기가 막 그 뭐라고 그러지? 그 체인 레이스라고 그러나? 그 막 안 풀-, 레이스 막 그런 걸로 돼 있고, 있어가지고 안 풀리게 돼 있던데 요 끈이 조금 에바 같습니다. 이 힐 패딩은 아주 얇은데 이게 돌아가지 않게 여기가 이렇게 박음질이 돼 있어요. 이렇게 고무 밴드 같은 거 돼 있으면 좀 무겁고 할 테니까, 근-, 근데 무게는 줄이고 여기 박음질이 살짝 돼 있어서 돌아가진 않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 이거 아프 쓰리는 안 신어봐서 모르는데 여기 원래 악마의 뿌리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엄청 아파서 뭐 그걸 뭐 벤치로 빼가지고 뭐 묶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영상 본 적이 있는데, 이 포에서는 뭐 다들 알다시피 그런 건 없어지고 이렇게 무슨 부직포 같은 걸로 덧대어서 바깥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기왕 동마 서울마라톤 나가는데 서울마라톤 에디션 신고 나가면 더 좋잖아요. <laughs> 일단 빨리 신어보겠습니다. 궁금하네요. 오른쪽은 이보 에스엘, 왼쪽은 아디제로 프로 사 신어봤는데요. 둘 다 이백칠십 사이즈고, 오, 이, 이보 에스엘이 발볼이 조금 더, 조금 정말 미세하게 조금 더 넓은 느낌이 있긴 있어요. 이 발등도, 근데 이거는 좀 많이 신었고, 이거 지금 처음 신어서 그런 차이 있을 수 있는데, 발등도 여기 좀 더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. 딱 만져봤을 때 여긴 여유가 있고, 여긴 지금 딱 타이트하거든요. 제가 발 실측이 이백오십육, 이백오십칠 밀리미터 정도인데 이백칠십으로 여기 발끝이 여기고 이것도 발끝이 여기고, 요, 요거는 하프나 이제 풀코스 도전할 때 신으려고 이백칠십으로 했는데 십 킬로미터 할 때는 이백육십오도 상관없었지만 이백칠십은 신어야 될 것 같아요. 두 개의 사이즈 차이는 음, 처음엔 이보 에스엘이 막 클 줄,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큰 것 같다. 그 통기성 오히려 이보 에스엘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 비치잖아요. 이거는 안 비침. 요거는 이렇게 속이 조직이 보이는데 이건 조직이 안 보여요. 통기성 오히려 이보 에스엘이 나을 수 있다. 일단 오늘 과기대 트랙 잠시 갔다 올 거라서 트랙 가서 한번 신어보고 오겠습니다. 요거 말고 요거. 어, 이보 에스엘 아디오스 프로 사 오늘도 짝짝이로 지금 잠깐 신어봤는데요. 오늘 이거 신고 걸어왔다가 이거는 이따가 과기대 트랙 가서 좀 뛰어보려고.
디자인 거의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 다른 신발입니다. 달라요. 달라요, 달라. 이보 에스엘이 좀 더 높네요. 이 뒤가 확 꺼지네. 음, 착화감도 다르네요.
이보 에스엘 아디오스 프로 포 같이 신어봤네. Light Strike Pro midsole 띠용띠용 신나 카본 에너지로 더해진 아디오스 프로 포 조금 더 튕겨봐. 반력이 살아있어. 하프나 풀코스 직접 뛰어봐야 알겠지. 이보 에스엘로 연습하고 대회 땐 아디오스 프로 포. 쪼렙이들아 이제 달릴 시간. 가볍게 신나게 저 멀리까지 가보자. 에보 에스엘 아디오스 프로 포 다치지 말고 fun run 해보자.
기팀이 한번 이렇게 신어봤습니다. 의견 좀 물어보려고요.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, 그래도 저보다 좀 잘 달리는 기팀이도 그렇게 느낄지 cushioning 감 좀 물어보려고 기팀이도 한번 신겨봤습니다. 헛둘 헛둘.
이보 에스엘 아디오스 프로 포 같이 신어봤네. Light Strike Pro midsole 띠용띠용 신나 카본 에너지로 더해진 아디오스 프로 포 조금 더 튕겨봐. 반력이 살아있어. 하프나 풀코스 직접 뛰어봐야.
이보 에스엘이 좀 내전 유발한다고 좀 흔들흔들 했었는데, 저희 원래 집에 있던 이 시다스 쓰리핏 깔창 하나 깔았더니 착화감이 완전 다른 신발이 됐어요. 오늘 걸을 때도 제가 이제 이거 좀 많이 흔들려서 뛸 때도 신지만 걸을 때도 걸을 때 위주로 신었었는데 걸을 때도 좀 흔들흔들 했었거든요. 이런, 이런 식으로. 근데 아, 이 시다스 깔창 하나 꼈더니 다른 신발이 됐습니다. <laughs> 여기를 받쳐주니까 흔들림이 없어요. 이 기존에 있던 인솔 빼고 시다스 깔창 너무 두껍지 않은 건데, 제가 작년에 샀던, 재작년에 샀던 거거든요. 이제 수명이 거의 다, 수명이 거의 다 해가긴 하지만 일단 껴봤더니 다른 신발이 됐습니다. 흔들림이 확실히 적어졌어요. 그리고 이백칠십 사이즈가 저한테 좀 컸는데 이 깔창 끼니까 사이즈도 딱 좋아졌습니다. 어, 프로포 안 부럽네요. <laughs> 괜히 샀나 프로포. 아무튼 이보 에스엘 너무 흔들려서 좀 힘들다 하시는 저 같은 분들이 있으면 뭐 시다스 깔창이든 어디든 이렇게 안쪽에 아치 보, 이렇게 받침 있는 그 인솔 얇은 거 하나, 너무 두꺼우면 안 좋을 것 같고 얇은 거 하나 이렇게 교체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알파플라이3 오늘 신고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. 앞코는 한 요 정도고요. 제 보통 정 사이즈 이백육십오인데 이거는 발볼이랑 발등 때문에 이백칠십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앞코가 한 요 정도 남습니다. 발볼이랑 발등은 딱 맞네요. 걸을 때는 느낌이 조금 신기해요. 걸을 때는 <laughs> 뒤에가 <laughs> 뛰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일단 나가봐야겠다. 우이, 우이.
알파플라이 쓰리 아디오스 프로 나의 꿈이야. 둘 다 자유롭게 달리고파. 하지만 이번 서울마라톤 선택은 아디오스 프로 달려보자고.
아, 오늘 음, 신고 알파플라이3 신고 나와봤는데요. 아, 여기 오늘 잠원에서 여의도 쪽으로 십 킬로미터 갔다가 천천히 돌아오는 걸로 그냥 조깅 다녀오려고 했는데, 어, 몸이 무거운 건지 여기 부분이 너무 아파갖고, 오른쪽은 괜찮은데 여기가 좀 아프, 계속 아파서 끈도 엄청 헐렁하게 좀 풀고 조깅으로 엄청 천천히 뛰고 있는데, 새 신발이라 그런지 아니면은 신고 빨리 달려야 되는 신발인데 빨리 달려야 되는 신발인데 제가 좀 천천히 달려서 그런 건지 좀 발이 아파서 그냥 괜히 까불다가 또 다쳐갖고 <laughs> 음, 아무것도 막 못한 바에는 그냥 조금만 하자 싶어서 지금 좀 멈추고 오 킬로미터에서 멈추고 다시 오 킬로미터는 빠르게 한번 돌아가 보려고요. 중간에 잠깐 잠깐 빨리 달려볼까 하고 했는데 사 분 삼십 초 페이스까지 쭉 올라가더라고요. 저는 사 분 삼십 초 페이스까지 원래 잘 못하는데 <laughs> 잘 올라오긴 쭉쭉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돌아갈 때는 조금 페이스를 높여서 오 킬로미터 돌아가 보고, 오늘 원래 이십 킬로미터 뛰려고 그랬는데 십 킬로미터만 뛰어보고 조깅은 그냥 노바블라스트 <laughs> 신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돌아갈 때 빨리 한번 뛰어볼게요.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창피하니까 신고 뛰어볼게요. 자.
아, 아, 나머지, 나머지 오 킬로미터를 좀 빨리 뛰어보려고 그랬는데 삼 킬로미터 뛰고 퍼졌습니다. 아, 오늘 몸이 좀 무거운지 그냥 체력이 이런 건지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신발이 신어보니까 아, 지금 구 킬로미터 좀 넘었는데 이 정도 되니까 아, 좀 새 신발이 좀 풀렸다고 그래야 되나? 처음보다 훨씬 편해졌어요. 좀 깝깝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되게 부드러워지고 쿠션도 오전에 추웠어서 그랬는지 삑삑삑삑 소리 났었는데 지금은 삑삑삑삑 소리도 안 나고 매우 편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역시 새 신발은 일단 신고 뛰어봐야 돼요. 조금 신고 뛰어보니까 훨씬 나아졌습니다. 왼쪽 발등 아프던 것도 안 아프고 괜찮네요. 오늘 알파플라이3 처음 신고 십 킬로미터만, 아, 십일 킬로미터, 십일 킬로미터 뛰어봤는데요. 조깅으로 하다가 중간에 삼 킬로미터 정도만 좀 빨리 뛰어보고 마지막엔 퍼져서 다시 그냥 조깅 하다가 또 이제 왼쪽 발등이 그냥 내 문제인 건지 처음에 신발끈을 잘못 묶었는지 좀 아파와서 무리하다가 다치면은 큰일이라 지금은 이제 나머지 저 한강 나갈 때까지는 걸어가려고 걷고 있습니다. 역시 처음보다는 쿠션이 말랑말랑해졌어요. 처음에 막 딱딱해갖고 삑삑삑삑 소리 나고 그랬는데 추워서 그랬던 건지 새 신발이라 그랬던 건지 지금은 그래도 걸을 때도 괜찮아졌습니다. 삑삑삑삑 소리도 안 나고. 발등 문제는 제가 며칠 있다가 다른 운동화 편한 거 노바블라스트 같은 거 신고 뛰어보고 그때도 아프면 내 문제인 거고 안 아프면 알파플라이는 대회 때만 신는 걸로 <laughs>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빨리 달릴 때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빨리 달릴 때는 뭐 제가 그 정도 속도까지 안 나는 속도까지도 사 분 초반까지도 그냥 좀 가더라고요. 전 빨리 달리고 아무리 해봐도 거기까지는 안 올라가던데 어, 오늘 거기까지 올라가 봤습니다. 속도가 그 상태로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뛰면 좋겠지만 욕심부리다가 다치면 체외 충격파 그 아픈 거 또 맞아야 됩니다. 충격파 딱딱딱딱 엄청 아파요. 어, 저번에 울었네.
삑삑삑삑 소리가 납니다. <laughs> 무슨 소리야? 창피하게. 삑삑. 에이? 창피해. 아, 오늘 알파플라이 한 번 더 신고 나왔는데요. 오늘 끈을 거의 안 묶다시피 많이 풀어줬어요. 근데도 이렇게 풀어줬는데 여기가 살짝 무겁습니다. 아, 제가 발등이 높았나봐요. 오른쪽은 괜찮은데 여기가 살짝 좀 낑깁니다. 뭐 신어서 늘려야지 뭐 방도가 없을 것 같아요. 아주 처음에는 살짝 헐겁다가 뛰다 보면은 조금씩 조여오는, 그래서 풀코스는 안 될 것 같고 풀코스 뛰지도 못하지만 한 십 킬로미터 정도만 할 때 이거를 신어야 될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엄청 끼는 것도 아닌데 달릴 때 약간 이물감이 들어요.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발 실측이 이백오십육 밀리미터, 이백오십칠 밀리미터 이 정도고, 발등이 그 호카 쓰리디 스캐너 했을 때 그렇게 막 높은 편은 아니라고 나왔는데 이게 이백칠십이거든요. 제가 평소 정사이즈 이백육십오 웬만하면 신고 좀 여유있게 신을 때 이백칠십을 신는데, 여유있겠지 이백칠십이니까 했지만 여유있겠네 했지만 이백칠십 어림도 없습니다. 아, 그 발 길이나 발 볼은 괜찮은데 발 길이는 많이 남고, 그렇다 이백칠십오로 하자니 너무 클 것 같고, 어, 그래서 이백칠십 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왼쪽 발등이 살짝 말썽입니다. 근데 신다 보면 늘어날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부드러워졌거든요. 그래서 이 니트 갑피가 조금 뭐라 그래야 할까, 니트 갑피가 처음에 좀 빡빡하다가 신으면서 내 발 모양으로 바뀌는 건가 싶기도 하고 <laughs> 정확하지는 않습니다. 일단 더 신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오늘은 지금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뛰고 지금 뛰고 있는데 오늘 한 삼, 사 킬로미터 더 뛰고 점심시간이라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배고파요. 기운이 없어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일 년 좀 안 되게 계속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달렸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? <laughs> 살 빠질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빠져. 여기 과기대 트랙 도착했습니다. 여기 맞나? <laughs> 여기 맞겠죠? 도착해서 한번 뛰어보려고 신발 아디오스 프로 사 신고 와봤습니다. 이제 한번 뛰어봐야죠. 몸 좀 풀고 조깅하고 삼 킬로미터 티티 하고 갈 예정인데, 몸 좀 풀고 먼저 어, 조깅 한 일, 이 킬로미터만 하고 다음 주에 동마 십 킬로미터 해야 되니까 저 삼 킬로미터 티티 안 한 지 오래돼서 삼 킬로미터 티티 한번 해보고, 아, 무릎이 좀 아픈데 아프면 그만 하다 말고 일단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도 트랙 처음 와봐가지고 되게 좋네요. 일단 다리 좀 좀 더 풀고 뛰어보겠습니다. 지금 조깅 해보고 있는데 이보 엑셀이랑 약간 비슷한 바람이, 아, 오늘 역풍 장난 아니네. 이보 엑셀이랑 비슷하면서도 그 최대로 푹 들어가기 직전에 한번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이보 엑셀이랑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이보 엑셀은 좀 더 물컹한 느낌. 이거는 물컹하다가 말고 좀 튕겨주는 것 같아요. 이보 엑셀은 물컹, 이거는 물컹, 물컹. 오히려 내전 유발은 이보 엑셀이 좀 더 발목이 잘 꺾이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보 엑셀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오히려 이제 조깅, 조깅 사 분 정도만 더 하고 삼 킬로미터 티티 해보겠습니다. 알파플라이 쓰리랑은 좀 더 확실히 다른 느낌이네요. 알파플라이 쓰리는 아주 강력하게 밀어주는데 요거는 살짝 통통 도와주는 느낌? 알파플라이 신으면 다음날까지 종아리가 아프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쪼렙신에 괜히 신어갖고. <laughs> 그래서 일단 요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긴 한데 삼 킬로미터 티티까지 해보고 소감 말해보겠습니다. 오차. 아, 이거 가민 <laughs> 가민 트랙 모드로 처음 해봤는데 어, 트랙 모드는 뭐 좀 다르게 나오더라고요. 뭐 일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안 알려주고, 아, 그래서 조작에 익숙치 못해서 그 트랙 모드를 처음 해봤는데 그, 그 전에 그냥 러닝 누르고 달릴 때는 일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알려줘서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었는데, 아, 삼 킬로미터 티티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일 킬로미터가 아니라 뭐 갑자기 천 몇백 미터에서 갑자기 일 랩 뭐 끝나고 나오고 그래서 음, 뭐지? 이러다가 이쯤이면 됐나? 너무 힘든데? 하고 멈췄더니 이천사백 미터인가 하더라고요. 아, 한 바퀴 반만 더 뛰었으면 되는데, 아, 그리고 오랜만에 빨리 뛰는 걸 해봤더니 퍼지기도 엄청 퍼졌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. 그 빠르게 하는 거를 계속 하는 거는. 조깅만, 조깅 위주로만 그냥 뭐 조금씩 뭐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이렇게 꾸준히 하긴 했는데, 일주일에 뭐 한두, 두 번, 두 번 정도씩은 하긴 했는데 이 정도로는 어려웠네요. 이 빨리 달리는 걸 한 번씩 했어야 되나 봐요. 그래서 하... 아무튼 오늘 삼 킬로미터 티티는 뭐 성공 못했지만 동마 전에 한 번 더 이거 신고 프로, 아디제로 프로포 신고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신발은 어, 뭐랄까 알파플라이 쓰리랑 프로 포밖에 안 신어봐서 저는 이제 그 레이싱화 최상급 카본화 이거는 이 두 개밖에 안 신어봐서 모르겠는데, 어, 일단 두 개의 스타일이 전혀 다른 것 같아요. 알파플라이는 어, 제 한계 이상으로 너무 팍팍 밀어져 갖고 어, 막 뛸 때 엄청 오, 이, 나 이렇게 빨리 달 수 있나 했지만 다음날 보면은 이 종아리랑 발목이랑 막 한, 한 삼, 사 일 아프더라고요. 근데 페이스는 가장 높게 나와요. 제 속도가 아닌 속도가 나오더라고요. 막 삼 분 후반대도 나오고 막 그러던데, 어, 그래서 확실히 무리가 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프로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랄까? 근데 뭐 그냥 딱 시-, 지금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뛰어봤으니까 그 매직 스피드 쓰리 그 정도 페이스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제가 쪼렙이라 뭐 단순 비교는 불가할 것 같고, 뭐 쪼렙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이거는 참고해 주세요. 뭐 고수들은 다르겠죠. 저는 완전 쪼렙이라. 어, 근데 이보 에스엘이랑 확실히 다른 신발 같아요. 이보 에스엘 때는 제가 솔직히 너무 실망을 했어가지고 그냥 패션화로 거의 많이 신기도 하고 조깅 할 때만 좀 신는데, 조깅화로는 또 노바블라스트 파이브가 생긴 뒤로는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만 신게 되더라고요. 에스엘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.
근데 요 프로포는 제 알파플라이보다는 지금 실력에는 알파플라이보다는 프로포를 많이 신을 것 같습니다. 알파플라이는 대회 때도 잘못 신었다가는 제가 막 또 다쳐가지고 병원 다니고 이럴 바에는 요 프로포는 신고 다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몇 번 더 신어보고 해야겠지만 오, 내일도 기회가 되면 좀 신어보고, 알파플라이는 좀 더 이 쪼렙이 좀 더 한 중렙 아니야 고렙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지금부터 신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번 동마 에디션이니까 이번 이천이십오 서울 마라톤, 동아마라톤 동마 때는 요거 신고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실력이 어떻게 이렇게 안 되지? 쪼렙이들 화이팅! 다치지 말고 뻔런하세요. 화이팅!
알파플라이 쓰리 아디오스 프로 사 나의 꿈이야. 둘 다 자유롭게 달리고파. 하지만 이번 서울마라톤 선택은 아디오스 프로 사 달려보자고.